여기 옛날에 LTO 여기로 그거 왔어요. 차 타고.
아,
옛날 학교 끼는데 나중에 이렇게 깔아놓지.
아하. <laughs> 와, 시작부터, 와우. 이야. 이야. 개쩔어.
오, 경사 높다. 오, 가파른데?
서 있어. 끌고 간 사람 오른쪽.
오우, 야, 씨. 여긴 강천 챌린저 코스입니다. 본래 MTB XC 경기를 하는 코스고요. 그렇게 높지 않은 상태와 적당히 이제 임도길을 즐길 수 있는 코스입니다. 오! 그래블로도 충분히 주파가 가능하고요. 이제 코스 전체적인 레벨로 봤을 때는 일단은 초중급자, 이제 적당히 길이 다 껴져 있기 때문에 초급자들한테는 좋은 코스가 되고요. 중급자들한테도 충분히 힘을 써서 달릴 수 있는 코스 같습니다.
10km는 길지.
아, 그래블로 10km?
60, 아, 전체 60.
아, 전체 60km.
대부분 인도.
예. 아,
저기 실수도 아니네.
예. 아, 방금 전에 초중급 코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중급 코스입니다. 생각보다 나뭇잎이 많고요. 지금 요런 꼬리 좀 많이 파여 있어 가지고 약간 위험합니다. 이제 여기 오신다고 하면은 조금 숙련되신 분들이 강천 코스 타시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와, 산사태가
와, 여기.
어마어마하게 크게 산사태가 일어났었네요.
와.
이야. 아, 현우님.
네.
뒷바퀴.
펑크?
에이.
아.
아, 나.
튜블리스잖아. 게이지 나오는 거예요?
네, 게이지 나와요.
어디 거예요?
스페셜.
그런 것도 있구나.
지금 판매 안 할 거예요, 아마.
아, 환장하겠네 진짜. 지금 도저히 안 막아져가지고 결국에는 튜브를 집어 넣었습니다. 이 휠이 non-hook 휠이라서 원래 튜브를 집어 넣을 수 없는 형태예요. 일단 급한 대로 지금 도저히 막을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 조치를 했고요. 아, 재밌었다.